자, 우리 삶을 정말 많이 바꿔놨었던 코로나19 아직 잊으신 거 아니죠? 이제 겨우 마스크를 안 쓸 수 있어서 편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무시무시했던 이 팬데믹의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나라의 의료나 이 방역 분야가 꽤나 나쁘지 않다, 경쟁력이 있다고 느낄 수도 있었는데요. 우리나라가 뭐만 잘하면 K 모시기가 붙잖아요. 이 K 방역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냥 우쭐하기엔 좀 어려운데요. 백신이나 치료제 분야에서는 여전히 미국 등 글로벌 제약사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요즘 차세대 가장 주목받는 업종 중 1위가 바이오인데 우리나라는 아직 갈 길이 멀어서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국내 바이오 산업에 대한 투자자의 시선이 하나로 모인다는데요. 느낌 오시죠? 오늘의 기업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 이야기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서정진 회장의 첫 회사는 바로 삼성전기인데요. 아, 참 근데 이 삼성은 연고가 없는 데가 없어. 자, 하여간 회사에서 특히 성실하고 유능해서 1985년에 손병두 이사가 유일하게 데려가기까지 했답니다. 이 손병두 이사가 데려가면서 이직한 곳은 한국생산성본부로 기업 컨설팅 회사였다고 해요. 이 회사를 다니다가 참석한 대우차 컨설팅 회의에서 대우 김우중 회장의 눈까지 드는데요. 그때 당시 대우차의 고민은 전자개발비였습니다. 서 회장이 러시아라 동유럽권의 싼 공장을 활용하는 게 어떠냐라고 제시를 했는데 그거다 했던 거죠. 그렇게 1991년에 김우중 회장에게 스카우트되면서 30대 중반이란 매우 젊은 나이로 대우차 임원까지 돼버립니다. 하지만 1998년 IMF가 터지면서 국민들에게 진짜 충격적이었던 사건, 그 큰 대우그룹이 해체했다라는 거 다들 기억하시죠? 다들 정말 우리나라가 망하는구나 했던 사건이었는데요. 이때 몸담고 있었던 대우가 해체가 되면서 그 능력 있었던 서정진도 실직자가 돼버립니다. 이렇게 받아주는 회사가 없자 그냥 회사를 차려버리는데요. 들어갈 것이 없다면 만들겠어. 나도 이렇게 살겠어. 남친이 없다면 내가 만들겠어. 자, 하여간 대우차에서 함께 일했었던 직원들과 아예 회사를 차려버렸고요. 이때 이름은 넥솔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업 아이템도 안 정하고 시작을 했대요. 그렇게 막 방황을 하다가 2000년 우연히 서 회장의 눈에 바이오 산업 기사가 들어오죠. 그리고 특유의 추진력으로 바이오 산업을 시작하기로 하죠. 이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바이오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하는데요. 의학 관련 서적을 보다가 바이오 시밀러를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제넨텍이라는 회사에 컨택을 하다가 제넨텍의 계열사였던 백스젠과 기술 제휴를 맺으면서 드디어 그 뜨거웠던 2002년에 셀트리온도 탄생하게 됩니다. 지금은 코스피 시장에서 10위권을 거의 항상 유지하고 있는 셀트리온이죠. 그렇지만 첫 상장 과정은 절대로 쉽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자, 2002년에 출발했던 셀트리온 서 회장은 4년 동안 힘겨운 고군분투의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2002년 사업을 시작하고 2004년에 인천 송도에 거대한 생산 설비를 갖춰 나가면서 좀 뭐가 되나 했거든요. 근데 완공을 1년 앞두고 백스젠의 임상실험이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서 회장은 진짜 죽고 싶은 마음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멈추지 않고 완공을 하게 되고요. 다른 제약사 BMS와 위탁 생산을 체결하면서 빠르게 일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2006년 초에 드디어 상장을 추진하죠. 그것도 일반적인 상장 절차가 아닌 한 제도를 이용해서 상장을 도모하는데요. 적자가 나는 기업이더라도 미래 전망이나 가능성이 좋으면은 상장을 허용해주는 이 기술 특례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상장을 시도합니다. 뭐 지금 셀트리온을 생각을 하게 되면 수월하게 바로 상장 통과됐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았죠. 당시 이 기술 특례 제도를 이용했어도 상장이 힘들었는데요. 기술 특례 제도는 미래 가능성에 대한 이 판단이 관건인데 거래소가 셀트리온이 보유한 의약 생산 기술이나 개발 능력에 딱히 큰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해버립니다. 그때 바이오 산업에 대한 투심이 그렇게 높지 않았던 것도 있고요. 해외마저도 이 바이오 복제약인 바이오 시밀러 산업에 대한 관심이 이제 막 생겨날 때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이 산업에 대한 거를 미리 알아보기는 좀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의지의 셀트리온 절대 포기하지 않죠. 국내보다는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리는데요. 이 혁신 기업이 몰려있는 나스닥의 문을 두드렸다가 이것도 쉽지 않았어. 셀트리온 힘들어. 다시 돌아와서 2008년에 코스피 문을 다시 두드립니다. 당시에 상장 기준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3년 연속으로 평균 연매출을 200억 원 이상 내야 한다. 셀트리온은 2007년에 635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지만 2005년과 2006년은 매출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조건 때문에 다시 한번 증시 입성에 좌절하게 됩니다. 진짜 힘들다. 이때 회사 사람들 진짜 나였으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결국 셀트리온은 우회 상장이라는 길을 선택합니다. 2008년 5월에 코스닥에 상장된 OR캠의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방법을 통해서 역합병하는데요. 이 OR캠의 대주주가 된 셀트리온은 5월 21일 주총회 승인을 거쳐서 코스닥에 우회 상장합니다. 난 그렇게 생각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돼. 수고했다, 셀트리온! 야! 자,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상장에 성공했지만 진짜 세상은 쉽지가 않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악재에 휘청거리고 마는데요. 따라서 상장 후 주가는 급락하게 됩니다. OR캠과 합병 당시에 이 주식의 주가가 2, 3천 원대였어요. 합병 소식이 전해지면서 18,000원까지 오르기도 했었는데 이게 길게 가지 못하고 급락하고 말고요. 합병 신주에 대한 부담 속에 9월 24일 주가는 하한가로 곤두박질 치면서 8,650원까지 떨어집니다. 사흘 연속 급락이었습니다.
이후 주가는 2만 원에서 4만 원의 밴드에 갇혀서 굉장히 무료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규모 자금의 수혈을 위해서 증권시장에 입성을 했지만 이 투자자들의 시선은 여전히 싸늘했던 건데요. 회사의 기술에 대한 회의적인 시선이 팽배했던 거죠. 이때 분식 회계설까지 퍼지면서 곤혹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어머, 근데 이때 셀트리온의 손을 잡아준 투자자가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나타납니다. 싱가포르. 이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테마섹인데요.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무려 2010년에 2,079억 원, 2013년에 1,495억 원을 투자해줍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미래 가능성을 알아본 거죠. 이후 셀트리온의 주가는 주당 5만 원을 넘어서면서 이 무료했던 박스권을 벗어나는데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2018년 셀트리온은 코스닥을 떠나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면서 코스피 200 종목에도 당당히 편입이 되고요. 그러면서 지금 같은 우리나라 대표 바이오 기업 이미지를 잡아가게 되죠. 그리고 2020년 마지막 거래일에 너무너무 기분 좋게 당시 거의 최고가를 찍게 되는데요. 무려 37만 원대. 자, 오늘의 그때 살걸 포인트 여기입니다. 2008년 합병 당시 2, 3천 원이었는데 10년 만에 얼마나 올랐어? 아, 그때 살걸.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테마섹은 투자 지분을 블록딜 형태로 매각해서 1조 원 이상의 차익을 챙기기도 했다네요. 우회 상장을 통해 시장에 겨우 들어갔지만 기존 투자자들의 차익 매물 등으로 주가가 상당 기간 낮은 수준에 머물기도 했던 셀트리온. 그런데 역시 신의 한 수는 해외 기관 투자였네요. 처음엔 참 많이도 외면받았던 신사업이었던 바이오 산업, 이 외로웠던 길을 셀트리온은 꿋꿋하게 걸어와 줬는데요. 셀트리온이 걸어온 역사는 앞으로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이나 이 투자 가치를 검토하는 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죠. 여전히 국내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은 미국과 유럽에는 미치기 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신약 부분에서 한미약품과 유한양행 등이 이 해외 기업의 licensing 수출을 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국내 바이오 기업은 글로벌 바이오 산업에서 변방이라 조금 많이 안타깝죠. 화이자 같은 글로벌 대제약 기업과는 체급 격차가 아직 굉장히 많이 나지만요. 그래도 셀트리온은 첫 제품 출시 10년 만에 국내 제약사들이 반세기 넘게 도달하지 못했던 매출 2조 원의 벽을 넘어섰다에 저는 합격점을 주고 싶어요. 자, 또 얼마 전에 되게 재밌었던 소식도 있었잖아요. 65세 정년퇴직을 멋지게 해놓고선 다시 돌아온 서정진 회장의 복귀 소식 다들 아시죠? 이 서정진 회장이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주가가 강세를 보였다는 건 이 서정진 회장의 행보에 굉장히 기대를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숱한 위기를 극복한 셀트리온인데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우리 국내 바이오 기업들도 언젠간 글로벌 블록버스터급 약물을 세계 시장에 내놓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2002년 월드컵 때 태어난 셀트리온. 그때 우리나라 축구팀이 4강까지 오를 줄 누가 알았겠어요? 삼성 바이오에피스와 함께 바이오 시밀러 분야 글로벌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셀트리온. 셀트리온의 미래는 K바이오의 미래이기도 합니다.